안녕하세요. 이번 교육 내용은 상세 페이지는 어떻게 작성해야 하는가 라는 항목으로 준비를 해왔습니다. 상세 페이지를 어떤 식으로 제작을 해야지 소비자들에게 좀 더 많이 접근하고 소비자들이 구매하기 좋은 상세 페이지를 제작을 하는 거죠. 자, 그러면 상세 페이지 내용이 부실한 경우가 정말 많았어요. 일단은 태그 직접 입력 항목을 보시면 최대 열 개까지 입력이 가능해요. 하지만 여기서 어떤 태그를 입력을 해야 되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지금 아래쪽에 보시면 검색에 적용되는 태그 확인이라고 있어요. 이걸 클릭을 하게 되면 태그 사전에 등록되어 있는 것과 태그 사전에 등록되어 있지 않은 것들이 있어요. 근데 여기서 태그 사전에 등록되어 있지 않는 것들을 입력을 하시면 노출에 영향이 겨우 좋은 영향을 끼치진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어떤 키워드를 잡고 싶은지 키워드 검색 도구를 활용해서 키워드를 넣는 것이 필요해요. 저번에 알려드렸던 강의에서 어떤 키워드를 내가 세부적인 키워드, 메인 키워드를 잡는 게 아니라 서브 키워드를 잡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잖아요. 태그 사전에도 마찬가지로 내가 메인으로 잡을 키워드도 넣는 것도 중요하지만 여기서 서브 키워드로 어떤 키워드를 잡을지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태그 사전에 구성되어 있는 것들로만 구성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어떤 키워드를 잡아야 될지에 대해서 네이버 검색 광고 키워드 도구를 이용을 하시면, 예를 들어서 가정용 프린터기 추천이나 아니면 뭐 사무실 복합기, 뭐 다양한 키워드들이 많잖아요. 여기서 내가 너무 센 키워드로만 잡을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약간 좀 경쟁성이 있으면서 검색량도 나오고 사람들이 클릭이 괜찮고 판매가 되는지 안 되는지를 확인을 하고 거기서 구매를 유도하게끔 좋은 태그로만 입력을 해주시는 게 좀 더 효과적이겠죠. 그리고 상세 페이지를 제작하실 때 통 이미지로 만드시는 분들이 있어요. 여기서 중요한 게 통 이미지로만 하지 않고 블로그 형식으로 만드는 거 저도 알아요. 그러면 블로그 글 이미지 글 이미지 구성으로 해주시는데 여기서 잘 팔리는 상품들에 대한 공통점들이 하나 있어요. 제목을 일단 열다섯 글자에서 이십 글자 이하로만. 제목은 너무 길게 잡게 되면 키워드가 분산이 돼요. 내가 잡고 싶은 키워드, 메인 키워드만 입력을 해주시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예를 들어서 내가 간장게장을 팔아요. 그러면 간장 돌게장인지 간장게장인지 막 이렇게 했을 때 딱 중요한 키워드들만 몇 가지 넣어주고, 뭐 잡다한 키워드들 있잖아요. 뭐 오늘 발송, 당일 배송, 뭐 특가 이벤트, 필요 없는 키워드는 빼시는 게 좋아요. 이건 옷에도 마찬가지예요.
그렇기 때문에 글 이미지, 글 이미지 구성을 해주시면서 제목을 상세 페이지 맨 위에 한 번 더 넣어줘서 로직을 확립시키는 방법을 가장 많이들 이용을 하고 계시고요. 그 다음으로는 어느 컨셉을 잡는 거예요. 예를 들어 푸드윈도 같은 경우에는 어떤 컨셉을 잡을지, 영일 번 누가 만들어요, 어디에서 생산돼요, 어떻게 먹어요, 배송 방법은 어떤가요? 라고 이런 식으로 맥락을 만드는 거예요. 사람들이 읽기 쉽게. 그리고 그런 내 상품 소개를 확실하게 해줌으로 소비자들에게 구매 욕구를 끌어당기는 거죠. 네이버에 간장게장을 검색을 해서 한번 판매되고 있는, 잘 팔리고 있는 상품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동영상도 하나가 들어가 있어요. 이 동영상을 넣는 이유는 페이지 점유율을 늘리려고 해요. 왜냐하면 이 동영상 하나가 내 페이지를 점유 시간을 늘려줘요. 점유 시간이 늘어나면 그만큼 사이트 에스이오 점수가 올라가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뭐 하나 동영상 올려놓고 제목을 올려놓고, 제목 똑같죠? 이런 제목을 한 번 더 올려서 키워드를 확립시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내려보시면 뭐 어디 누가 생산되나요? 어디에서 생산되나요? 뭐 여기 누구누구 돌게장은 어떻게 달라요? 그러면서 사진을 올려주고 블로그 형식처럼 글 이미지 글 이미지인데, 여기서 내용도 조금 생각을 해야 돼요. 내가 여기서 글 이제 텍스트를 적는데 이 텍스트가 네이버에서 노출이 될 수가 있어요. 서브 키워드로. 그렇기 때문에 내가 어떤 키워드도 서브 키워드로 잡고 싶어, 제목 말고도. 그러면 거기서 잡을 세세한 키워드도 너무 많이 넣진 말고 거기서 세세하게 조금씩 조금씩 넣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제작을 많이, 가장 많이 하고요. 상세 페이지를 만들 때는 통 이미지로 제작을 하는 게 아닌 글 이미지, 글 이미지 구성으로 제작을 해서 네이버 에스이오 점수를 올려주는 게 일단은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 저번 강의 때 말씀드렸던 건데, 상품을 수정을 많이 하게 될수록 에스이오 점수가 많이 떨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이 에스이오 점수를 떨어뜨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상세 설명에 들어가서 상세 페이지를 수정할 때 상세 설명에 들어가서 수정을 하시는 거예요. 여기 수정 들어가서 가지고 뭐 다른 거 엄한 거 건드렸다가 랭킹이 떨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내가 건드리지 않았다 하더라도 실수를 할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상세 페이지를 수정해야 한다 하면 상세 설명에서 수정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상품을 등록할 때 수정을 너무 많이 하면 안 된다고 말씀드렸던 이유가, 상품을 등록하는데 수정하고 다시 등록하고 수정하고 등록하고 이렇게 하시는 거 정말 안 좋아요. 내가 상품을 등록을 할 거라면 한 번에 임시 저장 기능을 이용해서 한 번에 등록을 하세요. 내가 하루 만에 못 올린다 하면 임시 저장 기능이 있어요. 임시 저장 기능을 활용해서 내가 올릴 때 네이버 최신성 점수랑 그리고 신뢰도 점수를 가장 올리는 방법은 최대한 수정을 적게 해서 올리는 거고요. 그리고 이런 방법을 안다고 해서 노출이 제대로 되고 있는 건 아니에요. 왜냐? 내가 카테고리가 어떤 식으로 잘 맞춰놨는지, 내가 원하는 메인 키워드는 이건데 이렇게 검색을 했을 때 노출이 안 되는 상황이 있어요. 그런 예시를 제가 한번 보내, 보여드릴게요. 예를 들어 네이버에 니트 조끼를 검색을 해볼게요. 자, 니트 조끼를 검색을 해서 쇼핑 더보기를 눌러서 이미지 리스트형 보기라고 있어요. 리스트형 보기를 눌러주시면 여기서 패션 의류, 여성 의류, 조끼라고 나와요. 자, 니트 조끼인데 카테고리는 조끼예요. 그러면 내가 카테고리를 니트로 올리면 이 조끼에선 노출이 안 되는 거예요. 왜냐면 니트 조끼는 조끼라는 카테고리가 있기 때문에 내가 카테고리 매칭을 제대로 해주지 않는다면 노출이 되지 않는 상황이 발생하세요. 그렇기 때문에 니트 가디건이라고 검색을 해볼까요? 그러면 니트 가디건도 마찬가지로 가디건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니트라고 검색을 했을 때는 니트 스웨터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상품을 내가 잡을 때 어떤 카테고리를 잡아야 되는지 미리 검색을 해보시는 게 중요해요. 가끔 내가 원하는 키워드는 이건데 안 잡힐 때가 있어요. 어떤 상황이냐면 예를 들어서 새집 증후군 제거로 검색을 했을 때 내가 예를 들어 방향제예요. 새집 증후군 제거 자체가 방향제라는 그런 상품으로 판매를 하고 있는데, 마찬가지로 새집 증후군 제거는 새집 증후군 진드기라는 카테고리가 따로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방향제로 올려가지고 판매를 하게 되면 이 새집 증후군 카테고리에서 노출 순위가 떨어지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방향제로 만약에 검색을 해볼게요. 그러면 방향제로 검색했을 때 뭐 차량용 방향제, 섬유 방향제 다양하게 많잖아요. 그럼 섬유 타치의 스프레이, 이런 키워드일 경우에는 내가 새집 증후군 카테고리를 잡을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잡고자 하는 키워드가 어떤 거고 어떤 상품인데 이 키워드로 잡고 싶다고 생각을 하시면 미리 상위에 있는 상품들을 그 키워드를 검색을 해서 어떤 카테고리로 등록했는지에 대해서 한 번쯤은 봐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카테고리를 맞춰주셨다면 이 키워드, 상품 클릭수나 판매 실적에 관해서는 제가 저번 강의 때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넘어갈 거고요. 그 다음으로는 뭐 구매 평수가 많으면 랭킹이 올라가고, 최신성, 아까 말씀드린 최신성은 내가 상품을 등록할 때 임시 저장을 이용해서 한 번에 등록하지 못할 경우에는 한 번에 수정을 하고 등록하고 수정하고 등록하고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한 번에 임시 저장을 해서 완벽하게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등록을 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신뢰도 점수가 올라가서 내 상품이 좀 더 상위에 오래 있을 확률이 커요. 그 다음으로 쇼핑 순위 키워드를 보실 때 랭킹을 볼 수가 있어요. 뭐 다양하게 뭐 랭킹 보는 사이트나 이런 것들이 많은데 그런 사이트 등을 이용해서 내가 몇, 어떤 키워드에서 몇 순위 몇, 몇 페이지인지 이런 것들을 확인하셔가지고 내 상품이 어, 예를 들어 오 순위 이 페이지네? 그러면 이 페이지 오 순위에 있는 상품을 끌어올릴 방법을 생각을 해야 돼요. 그리고 상품명, 제목을 이십 글자 이내로 말씀드린 이유가 제목이 길면 키워드가 분산되기 때문에 제목을 설정하실 때 신중하게 골라주셔야 돼요. 네이버에서 하지 말아야 될 상품 제목 설정 키워드는 정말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목을 설정해 주실 때도 주의 깊게 좀 더 생각을 해보고 다른 상품들은 어떻게 등록을 했는지 나쁜 예시를 따라 하시는 것이 아니라 잘된 예시를 보고 벤치마킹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페이지 판매 관리. 내가 판매 실적이 어느 정도 있어야 돼요. 판매 실적이 있어야지 랭킹이 올라가는데 내가 판매 실적이 없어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내 키워드별 결제 금액이 이 방석, 장애인 방석에서만 판매가 돼요. 그러면 이럴 경우에는 내가 다른 키워드들은 판매가 되고 있지 않기 때문에 노출이 별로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링크 구매나 이런 것들로 구매만 이루어질 경우에는 판매 실적으로 네이버에서 잡히지가 않기 때문에 좀 더 키워드로 구매가 이루어지게끔 유도를 해야 되는 게 가장 중요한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서 상세 페이지에 쿠폰 같은 걸 넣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뭐 쇼핑 할인 혜택, 톡톡 친구, 첫 구매 쿠폰, 뭐 구매평 작성 시 포인트 지급 이런 것들을 사전에 등록을 안 해주신 분들이 많은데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내 톡톡 친구나 첫 구매 쿠폰을 이용해서 내가 가격을 할인을 해야 될 때가 있다면 그런 쿠폰 같은 거, 그리고 뭐 배송 안내 메시지 이런 것들을 좀 만들어 놓는다면 소비자들이 좀 더 보기 편하게 쇼핑을 이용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 사은품. 이 사은품이 정말 별거 아닌 것 같아요. 하지만 이 사은품이 가장 중요합니다. 상품을 이제 등록을 하실 때 구매 혜택 설정에서 사은품을 넣는 항목이 있어요. 지금 보시면 상품평 작성 시 포인트를 드립니다 라고 되어 있는데 정말 어차피 주는 건데 사람들이 구매하기 전에 옵션을 한 번 더 봐요.
근데 이제 구매평을 안 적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하지만 이 항목을 넣음으로써 인해 사람들이 구매하기 전에 한 번 더 읽게 되고, 아, 이거 구매하고 난 다음에 내가 이 사은품이 상품평 작성 시에 포인트를 주기 때문에 내가 상품평을 적어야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상품평이 좀 더 많아져요. 이런 짜잘한 것도 관리를 해주신다면 쇼핑몰을 좀 더 빠르게 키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어디서 설정을 하게 되냐면요, 구매 혜택 조건에서 사은품 넣는 항목이 있어요. 여기서 설정이 가능하시고요. 안 좋은 악평이나 악성 댓글이 달리게 될 경우에는 꼭 이런 고객 관리가 정말 중요해요. 만약에 악평이 달렸는데 그거를 그냥 그대로 방치를 하게 된다면 소비자들이 이걸 보고 내 상품이 아, 별로 안 좋구나 라는 생각이 들고 고객 관리가 안 되는 스토어구나 라고 생각이 해서 사람들이 들어왔다가 나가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이때 내가 상품이 잘 팔리는 페이지예요. 근데 잘 팔리는 페이지인데 이거 하나 때문에 내 판매 실적이 떨어져서 랭킹이 떨어지고 결국 상품이 안드로메다로 가는 경우가 정말 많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악평이나 이런 관리들이 쇼핑몰에서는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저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상황이 생겼을 경우에는 빠르게 대처를 해서 내 상품평을 세척을 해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상품 리뷰 작성 시 지급하는 항목이 있어요. 구매평 포인트 중에 여기서 상품 구매 시 지급을 체크하시는 것이 아니라 상품 리뷰 작성 시 지급을 체크해서 텍스트 리뷰는 뭐 백오십 원, 포토 리뷰는 삼백 원, 한 달 사용 텍스트 리뷰 뭐 백오십 원 뭐 이런 식으로 작성을 해가지고 좀 더 소비자들이 내 상품을 구매를 했을 때 포인트를 받아갈 수 있게끔 만들어서 좋은 구매평을 유도하는 것이 일단 중요한 단계고요. 그래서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구매평 답변이나 이런 것들 하는 방법 등이 다 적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내가 어떤 상품을 어떤 소비자들이 구매했고 안 좋은 평들이 달렸으면 여기서 답변을 해서 아, 이런 이런 사유 때문에 이렇게 된 것 같다, 빠르게 조치해서 이렇게 처리해 드리겠다, 이렇게 하거나 아니면 전화를 해서 해결, 컴플레인을 해결을 해주고 없애달라고 말씀을 해주시거나 변경해달라고 꼭 요청을 해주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쇼핑몰을 운영하면서. 그리고 상품을 보내실 때 이런 상품권 같은 걸 만들어서 보내시는 분들이 꽤 많아요. 잘 되는 쇼핑몰들은 이런 것들을 보내서 좀 더 포토 구매평을 유도하고 그러면서 내 상품이 좀 더 잘 팔리게끔 만드는 거죠. 왜냐하면 구매평이 많이 쌓일수록 내 상품 지수가 올라가고 랭킹이 올라가고 소비자들이 신뢰도가 올라가니까요. 그래서 뭐 다양한 뭐 톡톡 친구 할인이나 상품권 작성 시 어떻게 됐는지, 고객 감사 이벤트, 배송 안내 이런 것들을 만들어 놓는 이유가 좀 더 소비자들에게 신뢰도를 얻기 위해서예요. 그 다음에 내 쇼핑몰을 좀 더 키우고 싶다. 예를 들어 내 상품이 재구매가 많은 상품이에요. 그럴 경우에는 고객 관리 혜택에 들어가서 내 상품을 재구매 쿠폰을 주는 거예요. 내 상품이 한 번 사고 버릴 상품이 아니다 라고 했을 경우에는 이런 재구매 쿠폰을 이용해서 소비자들에게 새 고객 혜택 등록을 등록한 다음에 재구매 고객 대상으로 쿠폰을 발행을 하는 거예요. 이럴 경우에는 이 상품 재구매 시 십 퍼센트 할인 뭐 이런 식으로 안내 문구가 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재구매 쿠폰 이벤트를 꼭 이용하시는 게 좋고요. 그래서 뭐 재구매 시 뭐 할인 혜택 뭐 이런 식으로 작성을 해서 뭐 배너를 만들 수도 있고, 소비자들한테 이제 좀 더 내 상품을 다시 구매할 수 있는 확률을 늘리는 것이지요. 그래서 이번에는 상세 페이지를 어떻게 작성하고 내 고객들의 구매평을 작성할 때 좀 더 효과적으로 판매할 수 있는 전략을 제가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여기서 강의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